제65장 고래고기 요리. 인간이 등장 연료를 공급해주는 동물을 잡아먹고 스터브처럼 고래기름으로 밝힌 등불 밑에서 고래를 먹는 것은 너무 이상한 일로 여겨지기 때문에 그 일의 내력과 철학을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다. 기록에 따르면 <clears throat> 3세기 전에 프랑스에서는 참고래 혀를 대단한 별미로 평가했고 값도 매우 비쌌다. 헨리 8세 시대에 어느 궁정 요리사가 구운 돌고래 고기와 함께 먹기 좋은 소스를 개발하여 후한상을 받았다는 이야기도 전해진다. 여러분도 기억하겠지만 돌고래는 고래의 일종이다. 사실 돌고래는 오늘날까지도 좋은 음식으로 여겨지고 있다. 그 고기로 당구공 크기의 완자를 만들어 양념과 향료를 잘 바르면 거북 완자나 송아지 완자로 여겨질 수도 있다. 옛날 던펌린의 늙은 수도사들은 그것을 매우 좋아했고 왕으로부터 커다란 돌고래 한 마리를 하사받았다. 사실 고래고기의 양이 그렇게 많지만 않다면 적어도 고래잡이들은 누구나 고래를 훌륭한 음식으로 생각할 것이다. 하지만 길이가 30m나 되는 고기 파이 앞에 앉으면 식욕이 단번에 날아가 버릴 것이다. 요즘에는 스터브처럼 편견이 없는 사람만이 고래고기 요리를 먹는다. 그러나 에스키모는 그렇게 까다롭지 않다. 우리도 알고 있다시피 그들은 고래고기를 주식으로 하며 최고급 고래기름을 저장하여 오래되고 희귀한 어유를 만든다. 유명한 에스키모 의사인 조그란다는 고래기름이 맛있고 영양분이 풍부하여 유아에게 특히 좋다고 권장한다. 여기서 생각나는 것은 옛날 어느 포경선이 실수로 그린란드에 남겨두고 온 영국인들이 고래기름을 짜낸 뒤 바닷가에 내버려둔 곰팡내 나는 고기 조각으로 몇 달을 연명했다는 사실이다. 네덜란드 포경선원들은 기름을 짜내고 남은 이 고기 조각을 튀김이라고 부르는데 실제로 신선할 때는 옛날 암스테르담 주부들이 만든 도넛이나 튀김 과자처럼 바삭바삭한 갈색이고 냄새도 아주 비슷하다. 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여서 아무리 체면을 차리는 손님도 손을 내밀지 않을 수 없다.
그러나 고래고기를 문명인의 음식으로 대접할 수 없게 만드는 것은 기름기가 지나치게 많다는 점이다. 바다의 으뜸 황소인 고래는 너무 기름져서 섬세하고 부드러운 맛이 없다. 고래의 혹을 보더라도 그것이 피라미드 모양의 기름덩어리가 아니라면 진미로 평가받는 들소의 혹 못지않게 좋은 요리 재료가 될 것이다. 하지만 경뇌 자체는 얼마나 맛있고 부드러운가. 자란 지 석 달쯤 된 코코넛의 하얀 과육이 반쯤 젤리가 되어 투명해진 것 같다. 버터 대용으로 쓰기에는 기름기가 너무 많지만 많은 고래잡이들은 경뇌를 다른 물질에 흡수시켜 그것을 먹는 방법을 알고 있다. 밤에 오랫동안 고래기름을 정제할 때 선원들이 거대한 기름솥에 건빵을 담가서 잠시 튀기는 것은 흔한 일이다. 나도 그렇게 해서 맛있는 저녁을 먹은 적이 많다. 작은 향유고래는 고리진미라고 한다. 두개골을 도끼로 쪼개면 불룩하고 희끄무레한 뇌엽 마치 두 개의 커다란 푸딩 같은 모양인데 그 두 개가 나오는데 이것을 밀가루와 섞어서 요리하면 아주 맛있는 음식이 된다. 그 맛은 미식가들에게 인기 있는 송아지 골과 비슷하다. 누구나 알고 있듯이 미식가들 중에서도 일부 젊은이들은 송아지 골을 계속 먹어서 얼마 후에는 그들 자신도 작은 뇌를 갖게 되고 그래서 송아지 머리와 자기 머리 정도는 구별할 수 있게 된다. 그것은 비범한 판별력을 필요로 하는 일이다. 젊은이가 지적으로 보이는 송아지 머리를 앞에 놓고 있는 광경이 그토록 가슴 아픈 것은 바로 그 때문이다. 송아지 머리는 브루투스 너마저도 하는 표정으로 그를 비난하듯 바라본다. 육지 사람들이 고래 먹기를 꺼리는 이유가 지나치게 기름기가 많기 때문만은 아닐 것이다. 그것은 어떤 면에서는 앞에서도 말했듯이 인간이 갓 살해된 바다 짐승을 더구나 그 동물의 기름으로 켠 등불 아래에서 먹는 데 대한 거부감의 결과로 보인다. 하지만 소를 최초로 죽인 자는 살인자로 여겨졌을 게 분명하고 아마 교수형에 처해졌을 것이다. 만일 소들이 그를 고발하여 재판에 회부했다면 틀림없이 교수형을 당했을 것은 분명하다. 그리고 살인자가 사형을 당해 마땅하다면 소를 죽인 최초의 인간도 사형당해 마땅했다.
토요일 밤에 고기시장에 가서 두발 짐승인 인간들이 길게 늘어선 네발 짐승의 시체를 쳐다보고 있는 꼴을 보라. 그 광경을 보면 식인종도 놀라서 입을 딱 벌리지 않겠는가? 식인종이라고? 식인종이 아닌 사람이 누구인가? 다가올 기근에 대비하여 말라빠진 선교사를 소금에 절여 지하실에 넣어둔 피지섬 사람들이 최후의 심판날에 여러분처럼 개화되고 문명화한 식도락가들, 거위를 땅바닥에 못 박아놓고 그 간을 비대하게 부풀려 파테드 푸아그라를 즐기는 사람들보다 관대한 처벌을 받을 것이다. 그런데 스터브는 고래기름으로 켠 등불 밑에서 고래고기를 먹고 있다. 그것은 고래를 학대하고 모욕하는 짓이 아닐까? 그렇다면 묻겠는데, 개화되고 문명화한 식도락가여, <clears throat> 당신이 지금 로스트비프를 먹으면서 사용하고 있는 나이프의 자루를 보라. 그 칼자루는 무엇으로 만들어져 있는가? 그것은 바로 당신이 지금 먹고 있는 소의 형제의 뼈가 아니고 무엇인가? 그리고 당신은 그 기름진 거위를 실컷 먹고 나서 무엇으로 이를 쑤시는가? 바로 그 거위의 깃털이다. 또 거위학대 방지협회 간사는 전에 어떤 깃털펜으로 회람장을 썼는가? 그 협회가 철제펜 외에는 사용하지 말자는 결의안을 채택한 것은 불과 한두 달 전의 일이다. 제66장 상어 학살. 남양어장에서는 포획한 향유고래를 오랜 고생 끝에 밤늦게야 본선까지 끌고 오면 적어도 일반적으로는 그 고래를 즉시 처리하지 않는 것이 보통이다. 그것은 상당히 힘든 일이어서 금방 끝낼 수도 없을 뿐더러 모든 선원이 그 작업에 매달려야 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돛을 모두 접고 바람 방향으로 키를 돌린 다음 모든 선원을 그물침대로 내려보내 동이 틀 때까지 쉬게 하고 그때까지는 2인 1조로 밤번을 맡아 1시간씩 교대로 갑판에 올라가서 만사가 잘 돌아가도록 조치하는 것이 일반적인 관행이다. 그러나 이 방법이 잘 통하지 않을 때가 있다. 특히 태평양의 적도 해역에서 그런 경우가 많은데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상어들이 배에 묶어둔 고래시체 주위에 모여들어 6시간 거기에 방치하면 아침에는 해골밖에 남지 않기 때문이다. 하지만 상어가 그렇게 많지 않은 대부분의 해역에서는 때로는 날카로운 고래절단용 삽을 맹렬하게 휘저어 상어의 놀라운 탐욕을 상당히 줄일 수도 있다.
물론 어떤 경우에는 그런 방법이 오히려 상어를 자극하여 더욱 활기차게 만들기도 한다. 하지만 지금 피쿼드호 주위에는 상어가 그렇게 많이 몰려들지는 않았다. 물론 그런 광경에 익숙지 않은 사람이 그날 밤 배전 너머를 보았다면 눈에 보이는 바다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치즈 덩어리이고 상어떼는 그 속에서 우글거리는 구더기처럼 보였을 것이다. 하지만 스터브가 저녁 식사를 마치고 정박 당직을 배정한 데 따라 퀴퀘그와 압도대 선원 한 사람이 갑판으로 올라갔을 때 상어들 사이에서는 적잖은 소동이 벌어지고 있었다. 그래서 두 선원은 즉시 배전의 발판을 내려놓고 초롱 세 개를 내려 흐린 바다 위로 긴 빗줄기를 던지면서 기다란 고래삽을 상어의 유일한 급소로 여겨지는 두개골에 깊숙이 박아넣어 상어들을 죽이기 시작했다. 하지만 수많은 상어들이 뒤섞여 물거품을 일으키며 싸우는 혼란 속에서는 아무리 명사수라도 상상표적을 명중시킬 수는 없었고 이로 말미암아 가뜩이나 흉포한 적에게 상상을 초월하는 광포성이 나타나고 말았다. 잔인한 본성이 드러나자 놈들은 터져나온 창자를 서로 뜯어먹을 뿐만 아니라 유연한 몸을 활처럼 구부려 자기 내장까지 뜯어먹었다. 입으로는 내장을 삼키고 벌어진 상처로는 그 내장을 도로 토해내기를 몇 번이고 되풀이하는 그 내장을 도로 토해내기를 몇 번이고 되풀이하고 있는 것 같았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놈들의 시체와 유령들을 다루는 것도 위험한 일이었다. 개개의 생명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 떠나버린 뒤에도 일종의 포괄적이거나 범신론적인 생명력이 놈들의 관절과 뼈마디 속에 숨어 있는 것 같았다. 가죽을 벗기기 위해 죽은 상어를 갑판 위로 끌어올린 뒤에도 한 녀석은 그 흉악한 주둥이를 닫으려는 퀴케그의 손을 하마터면 잘라버릴 뻔했다. 어떤 신이 상어란 놈을 만들었는지 퀴케그는 알 바 아니야. 야마니는 고통스럽게 손을 위로 들어올렸다가 내리면서 말했다. 피지의 신인지 낸터컷의 신인지는 모르지만 상어란 놈을 만든 신은 빌어먹을 인디언이 분명해. <clears throat> 제67장 고래 해체. 이상은 토요일 밤에 일어난 일이었고 이튿날은 안식일이었다. 고래잡이들은 직무상 안식일을 어기는 전문가들이다. 상아빛 피쿼드호는 유혈이 낭자한 도살장으로 변했고 선원들은 모두 도살자가 되었다. 그때 우리를 보았다면 1만 마리의 붉은 황소를 바다의 신들에게 바치고 있는 줄 알았을 것이다.
우선 대개 녹색으로 칠해진 도르래 장치를 포함하는 육중한 기구들 가운데 특히 거대한 절단기는 혼자서 들어올릴 수 없을 만큼 무겁다. 우선 포도송이 같은 이 거대한 기구가 흔들거리며 주돗대 위에 망대에 올려져 갑판 위에서 가장 튼튼한 곳인 뒷돛대 꼭대기에 단단히 묶인다. 복잡하게 얽히고 설킨 기구들 사이를 굽이쳐 나아가는 닷줄 모양의 밧줄 끝이 양묘기로 이어지고 도르래에는 무게가 50kg이나 되는 커다란 갈고리가 부착된다. 항해사 스타벅과 스터브는 배전에 걸쳐진 발판 위에 올라가서 두 개의 옆 지느러미 가운데 가까운 지느러미 바로 위에 기다란 고래삽으로 갈고리를 걸기 위한 구멍을 뚫기 시작했다. 이 일이 끝나면 구멍 주위에 넓은 반원형의 절개선을 넣고 갈고리를 건다. 그러면 선원들이 일제히 함성을 지르며 양묘기로 모여들어 감아 올리기 시작한다. 당장 배 전체가 한쪽으로 기울어지고 배에 박혀있는 모든 나사는 혹한기 낡은 집의 못대가리들처럼 빠져나온다. 그러면 배는 진동하고 흔들리며 겁에 질린 돛대 꼭대기는 바들바들 떨면서 하늘을 향해 고개짓을 한다. 배는 점점 더 고래 쪽으로 기울어지고 양묘기가 헐떡이며 고래를 감아 올릴 때마다 굽이치는 물결이 거기에 화답하여 거들어준다. 마침내 깜짝 놀랄 만큼 큰 소리가 들리면 배는 요란한 물소리와 함께 고래한테서 물러나 위로 올라오고 도르래가 반원형으로 떼어낸 첫 번째 기름덩어리를 매달고 의기양양하게 올라온다. 고래의 지방층은 귤껍질이 속살을 감싸고 있듯이 고래의 속살을 감싸고 있기 때문에 귤껍질이 나선형으로 빙글빙글 돌면서 벗겨지듯 고래의 지방층도 꼭 그렇게 고래의 몸에서 벗겨진다. 양묘기가 계속 잡아당기고 있기 때문에 고래는 물속에서 계속 빙글빙글 돌고 기름층은 스타벅과 스터브의 고래삽이 동시에 내는 칼집을 따라 한 조각으로 균일하게 벗겨진다. 기름층은 그렇게 빨리 벗겨지는 만큼, 그리고 기름층이 벗겨지는 바로 그 행위 자체 때문에 빠른 속도로 점점 높이 끌어올려져 결국에는 위쪽 끝이 주돗대 꼭대기의 망대를 스치게 된다. 그러면 양묘기에서 작업하던 선원들은 잠시 일손을 멈춘다. 피가 뚝뚝 떨어지는 고대한 고깃덩어리는 마치 하늘에 매달린 것처럼 앞뒤로 흔들거리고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흔들리는 고깃덩어리를 피하려고 조심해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고깃덩어리의 머리를 맞아서 바닷속으로 내동댕이 쳐지고 말 것이기 때문이다.
거기에 있던 작살잡이 하나가 송곳칼이라고 부르는 길고 날카로운 무기를 들고 앞으로 나서서 기회를 엿보다가 흔들리고 있는 고기 덩어리 아래쪽에 상당한 크기의 구멍을 솜씨 좋게 뚫어놓는다. 이 구멍에 두 번째 도르래 끝을 걸어서 다음 작업을 준비하기 위해 지방층을 고정시킨다. 이 숙련된 칼잡이는 모든 사람들에게 멀리 떨어져 있으라고 주의를 준 다음 또다시 고기 덩어리에 돌진하여 옆으로 비스듬히 몇 번 칼을 내질러 고기 덩어리를 완전히 두 동강이로 자른다. 그래서 짧은 아랫부분은 여전히 흔들리지 않게 되었지만 담요라고 불리는 기다란 윗부분은 대롱대롱 흔들리며 내려지기만을 기다리고 있다. 앞쪽에서 고래를 끌어올리던 선원들은 이제 다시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고 하나의 도르래가 고래로부터 두 번째 기름층을 벗겨내어 끌어올리는 동안 다른 도르래는 서서히 느슨해져서 처음 벗겨낸 길쭉한 기름 조각을 바로 밑에 있는 승강구를 통해 지육실이라고 불리는 빈 선창으로 내려보낸다. 이 어두컴컴한 방에서는 많은 사람이 민첩한 손놀림으로 길쭉한 담요를 똘똘 말고 있다. 그것은 마치 수많은 뱀들이 산채로 서로 꼬여서 거대한 덩어리를 이룬 것 같다. 그렇게 작업은 계속된다. 도르래 두 개는 동시에 오르내리고 고래와 양묘기는 둘 다 올라가고 양묘기 작업자들은 노래를 부르고 지육실 사람들은 길쭉한 기름 조각을 똘똘 말고 항해사들은 기름층을 벗겨낼 칼집을 내고 배는 뒤틀리고 선원들은 긴장된 분위기를 누그러뜨리기 위해 이따금 서로 고함을 지르고 욕설을 퍼붓는다. 모비딕 오늘 여기까지 읽겠습니다.